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배루입니다.
호돌링입니다.
네, 오늘은 저희가 좀비고를 할 건데요. 컨텐츠는 배루 레벨 높이기입니다. 이게 제가 핸드폰을 어제 샀기 때문에 레벨이 낮아요. 근데 본캐는 약간 높죠. 노메딕으로 갑시다. Go go!
알겠습니다. 보고세요. 클릭이 안 돼요.
예?
클릭이 안 돼요.
그럼 반장을 잠시만 넘겨줘요.
알겠습니다. 나갔다 올게요.
아, 나가지 말고!
에?
관전 허용해봐요.
아, 맞네. 관전에 있었구나.
뭐야? 나 왜 나 혼자야?
응, 내가 나갔거든.
왜 나가?
<laughs>
네, 이름 말하면 안 됩니다.
들어갈게요.
시작했는데요.
저기요.
님이 시작하고 나갔잖아요.
아, 웃겨라. 쓰기만 해주세요.
아니에요.
쓰기 마세요.
제 체어 실력을 일단 보여주고요.
편집할 줄 아니?
예.
편집하니?
아니? 난 노편집이야.
<laughs> 편집 안 해? <laughs>
오! 눈깔 좀비! 죽어라!
수박 소리만 안 해.
눈깔! 나 죽었다. 눈깔 없는 좀비. 들어오세요.
알겠습니다. 어허허, 방을 찾고 있죠. 따라가기 누르면 되는데, 친출 안 해가지고.
맞네.
<laughs> 있다, 포돌이.
에? 포도링?
비번호, 치고염 들어갈게요.
반장이래 포도링이었어요?
옙, 어? 왜 안 들어가지?
들어왔는데? 님
안 들어가지가 아니고. <laughs> 저기요?
에?
저기, 아처씨?
에?
<laughs> 아처씨? 저 뭐죠? 아처가 클릭이 안 되네요.
님 아예 멈춰있는데?
아, 진짜?
응.
나 움직이고 있는데?
렉이.
아처가 클릭이 안 돼.
저 움직이고 있습니까? 됐다.
네, 됐습니다. 갑시다.
이제 움직이네. 잠시 약간 좀 심한 렉이 걸렸네.
<laughs> 맞아. 이제 시작했구만. 우리의 실력을 보여줍시다.
예.
아, 나 못하는데.
아, 우리 팀플레이 있잖아요.
나 레벨만 올렸어.
아, 근데 우리 팀플레이가 있습니다.
맞아.
님이 아처보단 근데 메딕을 잘해요. 님이.
나 메딕 잘해.
왜 메딕을 하지?
<laughs>
오씨!
뭐냐, 여기.
메딕 하라 했잖아!
아, 렉 걸렸어. 내가 메딕할게, 메딕할게, 메딕할게. 여기, 여기, 메딕합시다.
님! 그거 알아요?
네? 뭐예요?
저 모르고
네.
그거 했어요.
뭐예요?
모르고 전화,
변태세요? <laughs>
에? 뭐라고요?
변태세요? 뭐 했다고요?
왜요?
뭐 했다고요?
모르고 제가 전화하는 거 눌러서 님 이름 밝혔어요.
죽을래요?
<laughs>
<laughs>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.
네, 편집해서 해드릴게요.
<laughs> 네. 나 왜 혼자지?
메딕이죠?
아니네. 혼자인 줄 알았어. <laughs>
뭐야? 네, 제가 터치가 안 될 수도 있어요.
뭐세요?
핸드폰이 너무 작아서.
맞아요, 맞아요. 핸드폰을 샀어요. 방금 전에 제가.
방금 전이라니!
방금 전 아니니?
핸드폰.
방금 전에 산 거 아니야?
어?
방금 전에 산 거 아니야?
그럼 어제 했던 건 뭔데요?
어제?
아씨!
어제 왜?
님 살아있어요?
네, 저 살아있어요. 돌아다니고 있어요.
나 왜 죽었지? 살아.
체험을 잘하시네요. <laughs>
<laughs> 이거 이쪽으로 와야지 중간 좀비 없어요.
아, 그래요? 아, 좀비 있는데요. 아, 저 렉 걸려요.
아니, 그 반대쪽에 있었잖아요.
없네요. 죄송합니다. 아,
살았다. 와, 죽을 뻔.
<clears throat>
님, 여기 죽이지 마세요. 아무것도.
네. 오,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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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엄마.
요건 제가 일단 죽일게요.
그쵸. 안 돼.
뭐야?
뭐예요?
감옥에서 갇혔어요. 거기 돌세요.
돌아올게요. <coughs>
아! 님 목소리 왜 그래요?
막혔죠. 에? 목 쉬었거든요.
님 목소리 왜 그래요? 에?
조금 쉬었어요, 목이.
왜 소리 질러요? 올메딕 가보고 싶다.
목이 조금 쉬었어요.
님 메딕 해보세요. 메딕.
네?
올메딕 가보세요.
올매직요?
네, 해보세요.
안 돼요.
되네? 안 되네.
낮춰야지.
응?
가요. 네.
알았습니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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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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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, 나이스. 이번엔 죽지 않을 거야.
왜냐, 내가 죽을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죽을까요?
그거지? 안녕하세요.
죽을까요?
아니야? 죽으면 돌격할 수밖에.
저도 돌격할 수밖에. 올 돌격! 전부 다 돌격합시다!
돌격해서 죽으면 님 죽일 거예요.
어? 잘못 들었죠?
<laughs> 그렇겠죠? 잘못 들은 거겠죠? 님 귀가 안 좋아서.
아, 눈깔 좀비! 아! 아!
<laughs> 죽었어.
<laughs>
내일 죽게 될 거야. 관 속으로 들어가 보게 될 거야.
아?
아, 렉 걸렸죠.
나도.
에헤헤. 렉 걸렸다는. 잠깐만.
님. 이름 밝힐까요, 그냥? 우리 둘이?
싫은데? 님 죽일 건데. <laughs>
<laughs> 이름 밝힙시다.
마음대로 해서.
네. 어차피 이님은 아시겠으니까 뭐. 제 이름은
아, 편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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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집. <laughs> 편집.
도착 지점에 도달했는데 왜 난 나왔지?
<laughs> 잘 가라, 배두. 아, 배두? <laughs> 배두. 제둔이야, 제둔.
돌격! 돌격! 님 방금 그거 분신술 했어요. 막 돌아다니면서.
아, 진짜?
네.
<coughs>
체요. 어?
그랬군요. 왜 이렇게 못하세요?
님도 왜? 분신술 또 했어.
나도
분신술. 분신술.
난 분신술을 잘하지.
어! 님 광민수예요? 님 광민수 지금 왜 이렇게 분신술을 잘함?
<laughs>
진짜 빠르네?
나 돌격할 거야. <laughs>
나 왜 좀비 관통했지?
렉 걸렸겠죠. 그러니까 관통했겠죠, 아저씨.
님 그거 아세요?
에? 뭐요? 모르는데요.
아니, 님 이때까지 계속 그거 했어요.
뭐요?
움직여봐요.
움직이고 있는데요.
예?
에?
움직이고 있다고요?
에? 에? 나 도착 지점 앞이었는데 죽었네?
응?
렉 걸렸나봐.
어? 뭐?
렉 걸렸나봐.
도착지만 앞이었다고?
어. 아, 거의 다 왔.
근데 왜 아까
응.
일자 공간 있잖아. 그 누나, 그거, 그거 앞으로 더 가면은 눈알 없는 좀비 2명 나오고 그거.
어.
그쪽에서 너 왜 죽었어, 그러면? 그럼 죽어 있던데.
안 죽어서 안 죽었는데? 계속 가고 있었는데. 렉 걸렸.
너 왜 계속 안 움직여?
몰라. 렉 걸렸나봐.
시작.
뭐지?
아, 님도 그거 했었으면 좋겠다. 그, 광민수렉.
뭐?
광민수렉.
박민수래? <laughs> 웬 광민수래?
광민수 누군 줄 알아요?
아니야?
좀비고 스피드렉. 스피드 행러.
뭔 소리 하시는 거죠?
스피드. 오! 또 썼다. 움직여봐요, 계속. 움직이고 있어요?
응.
어?
님 바로 앞에서 움직이고 있는데.
아니, 씨.
님이 보고 있는 시선에서.
오. 다시 go go!
뭐지?
고고찡이래, 계속.
클릭이 안 돼.
야, 너네 엄마 언제 와?
방금 왔어.
그래? 아! 오, 통과했어. 그걸 또. 근데, 아! 나 죽었지? 너 왜 계속 멈춰있어? 나 살렸니?
나 지금 돌격합니다.
지금 멈춰있잖아.
아니야, 나 바로 앞이야.
어? 왜 안 살려?
나 도착 지점 왔는데?
어?
도착했는데, 도착 지점?
진짜?
어. 캡처? 아, 죽었네. 야! 나 도착 지점 들어왔는데, 이자. 나, 잠만. 이자, 게임 시작하고 어디서 죽었는지 보여줄게. 내 도착 지점 왔거든? 바로 앞에 있었어.
어. 아니야, 니 그 위에 있었어.
어디서 죽었냐면, 뭐?
그거. 처음에 들어가면은, 막, 그, 학교 앞에 그거 좀비 처음으로 나오는데 그 있잖아. 그 계단.
계단. 나 그쪽 끝에서 죽었어.
왜?
몰라. 나 도착 지점 다 왔는데 그쪽에서 죽었어.
님, 공개방 전환했어요.
아. 왜 전화는 내가 클릭이 안 되는데.
아니, 그냥 하면 되지. 님 그냥 배그 할래요?
배루가 뭐예요?
배그.
아, 배루. 배루라는 줄. 배루인데. 한 판만 하고, 고고.
아. 님 계속 스피드렉 해요.
그래요?
응.
님 그럼 전부 다 멈춰있죠?
네.
와, 진짜 좋겠다.
야, 저게 뭐가 좋냐? 움직이는 게 낫지. 나 이쪽에서 이러고 죽었다니까?
이제 안 걸리네.
이쪽에서 이러고.
그니까 그쪽에서 이렇게 <laughs> 죽었어.
<laughs> 아니, 나 어이없게 죽었다니까?
아이디 안 해? 도착했었나?
도착했거든? 바람에 딱 들어왔는데 갑자기 장소가 변하는 거야, 저쪽으로. 근데 <laughs> 죽었어. 저쪽에서 죽었어.
<laughs>
뭐죠?
어?
<laughs> 잘 아죠? 예. 오씨. 렉이 걸려요.
님 왜 계속 스피드를 키워?
깨깨깨. 안녕하세요. <laughs> 뭐지?
배그 틀으세요.
네, 배그합시다. 빠빠이. 에? 왜 빠빠이?
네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데요. 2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바이!
빠이.